예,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스테이지를 만들게요. 예, 일단 뭐 기존에 거 만들어진 거 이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 새 프로젝트에서 예, 또 새로 만들어야겠죠. 일단 먼저 판을 만들고, 그 다음에 directional light 만들고 W키 누른 다음에 E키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각도를 조금 해서 조절해서 밑으로 해서 밝게 빛나도록 하고, 예, 그러면 예, 자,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, 예, 프로젝트 세팅에서 physics에서 다 체크되어 있고, 예, 됐고, 그러면 자, 이제 1번을 꺼내 봅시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이제 어디에 떨어질 거냐, 그걸 하기에 앞서서 일단 플레이어 위치를 만들어 놔야 되겠죠. 예, 이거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material 만들고 여기에다가 타일을 하나 박아주죠. 텍스처를 박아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바꿔주면, 네, 색깔이 생겼죠. 네, 이게 플레이 화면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D로 복사한 다음에 이거는 P1으로 하죠. P1은 다른 색깔 한 다음에 P2 P1, P1은 P1 material을 해주면, 자, 색깔이 다른 게 두 개가 생겼죠. 예. 일단 이렇게 해놓고, 자, P2가 여기 있다. 여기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해야 될 게 <clears throat> 이 P2 머리 위에, 그죠? P2 머리 위에 뭐 사각형 있다고 치죠. 사각형 있으면 이제 한 이 정도 범위에서 이 정도 범위 안에서 이제 랜덤하게 위치가 생성이 돼야 된다. 그죠? 네. 그렇습니다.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 거냐? 아, 일단은 스크립트를 만듭시다. 네. 자, 스크립트를 만드는데, 아, <clears throat> 이거 하시는 거 보고 그대로 쳐야 됩니다. 예, 따라 해보셔야 이게 실력이 자꾸 늘기 때문에. 예, rock이라는 스크립트를 만들고 지금 열고 있습니다. 예, rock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맨 처음에 rock이 오겠죠. 이게 이제 <coughs> 생성시키는 데 쓰이는 prefab이겠죠. 예. <clears throat> 그러면 function start 놓고, 자, if로 시작할까요? If input dot get key down, 1번 키를 눌렀을 때 생성시켜라 run. 그러면 또 function run이 뭔데, run을 써줘야 되겠다. 그죠? run이 instantiate prefab lock, 그 다음에 pos position, pos rotation. 그럼 pos가 뭐냐? Pos는 transform이다. 예. 그래서 이제 보면, 오, 근데 이제 지금 저게 랜덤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. 그죠? <clears throat> Instantiate 찾아볼까요? Instantiate 찾아보면 instantiate transform dot position, transform dot position. 그러니까 이게 벡터 3라는 거죠. 결국은 이 위치라는 게 instantiate 뭐를, 네, 생성시킬 거를, object를 뭐를 생성시킬 거냐, object를 어디에다가 포지션, 그리고 어떤 각도로 로테이션. 이 포지션에 해당되는 게 결국 벡터 3다. 벡터 3인데 이 벡터 3의 이제 값이 조금 변해줘야 되겠다. 벡터 3의 어떤 값이 지금 여기 보면은 <clears throat> P2, P2 플레이어 2다. 그죠? 플레이어 2에서 위치가 <clears throat> 자, 포지션을 보면 X 0.723, 뭐 Y는 4.86, Z는 마이너스 9.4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은 아, 이게 위치가 벡터 3의 위치가 랜덤하게 바꿔줘야 되겠다. 그죠? 벡터 3의 어떤 위치가 벡터 3의 결국은 뭐 y 위치는 뭐 일단 위 플레이어 머리 위에서 쏟아져야 되니까 위고, 근데 이제 위에서 2차원적인 사각형을 그렸을 때 그 사각형의 어떤 특정한 면적, 아니 특정한 지점이 랜덤이어야 되겠다. 그러니까 즉 x랑 z가 랜덤으로 돼줘야 되겠다 라는 거죠. 예. 즉 벡터 3 pos의 벡터 3가 이게 고정된 값이 아니고 랜덤이 돼줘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